샬롬!
시월 마지막 주에 인사드리는 촉촉한 가을비 같은 여자 안민주.
여러분들을 위해 폭우를 뚫고 온 남자 서동규입니다. 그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줄
출발!
카이스트 캠퍼스 전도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 학부도서관 앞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요셉 지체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함께 하셔서 주님이 찾으시는 귀한 양을 찾아보아요. 문의는 이은호 형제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긍휼사역부에서 청년 교사들을 모집합니다. 첫째, 주일 아침 청양원에서 초등학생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섬길 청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둘째, 천양원 중고등학생 친구들의 멘토가 되어주실 선생님들을 모집합니다. 귀한 섬김의 자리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이대원 형제님께 문의해주세요.
기쁨으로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모임 에브리무브에서 새로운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인 만큼 열정만 있으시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박예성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사랑한데이 전도잔치가 벌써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도할 친구와 이웃을 정해 기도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풍성한 행사도 중요하지만 기도로 마음에 품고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에 모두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사랑한데이! 오늘 저녁은 십사 초원 주관으로 집교회 연합예배가 있습니다. 오후 일곱 시부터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년도 전담주차 안내를 자원하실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백구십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올해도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올 초에 계획했던 모든 일들 잊으신 건 아니겠죠?
결코 내 힘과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꼭 의지하며 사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
안녕.